아랫번호.
여보세요?
안녕하십니까.
누구세요?
안녕하십니까.
누구세요?
네, 안녕하십니까. 서초구 강력계 이형사입니다.
뭔 일인데요?
얼마 전에 나이트 가신 적 있으시죠? 그래갖고 지금 형님 뭐 가져가셔가지고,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강력계 이형사입니다.
아, 이 형사는 뭔 형사가 왜 사건이 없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?
욕을 하는 거예요, 지금. 뭐 하시는 거예요? 지금 장난하십니까? 지금?
아니, 장난 누가 하는데, 그.
장난하시는 거냐고요. 형사한테 지금 욕하고.
아니, 내가 사건 걸린 게 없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?
걸린 게 아니라 지금 저의 마음을 가져가셨잖아요.
하지도 못해?
제 마음을 왜 가져가시냐고요?
뭐라고?
제 마음을 왜 가져가시냐고.
뭐, 이 소리야, 이 씨, 너 누구냐, 이 새끼야, 야!
에? 더 사다 나와야 정신 차리려고 이게, 이거?
아이, 이 새끼 미쳤다, 이 씨,
미쳤다! 네?
새끼야!
예.
나 처음 만나, 이 씨,
개 중에 똥 먹는 개는 뭐죠? 형님이신가?
뭐야, 이 씨, 이거.
개 중에 똥 먹는 개.
네 애비다, 이 새끼야, 왜? 네 애비라고, 이 씨,
예, 아, 잘 알아들었습니다. 잘 알아들었습니다. 잘 알아들었습니다.
야, 이 새끼야!
머리에 똥이 드셨네요.
뭐라 이 새끼, 니가.
이형사입니다.
이 새끼야, 내가 부르면 대답 안 하냐?
이형사입니다. 말하세요.
와서 아니, 이 새끼야.
예, 아유, 혼날라고 왜 그래, 너.
야, 너 어디야?
아유. 어?
아, 너 어디세요? 나 얼굴 보고 얘기하자. 너 어디세요?
여기 잉글랜드입니다.
야, 이 새끼야, 할 때, 진짜. 엄마, 씨, 나 말도 안 나온다, 진짜. 개 같은 새끼야, 진짜. 야, 뱃돈이 확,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이
예, 아닙니다. 이형사입니다, 형님.
야, 내가 잘생겨, 개새끼야.
형님, 여보세요.
야, 이거 누군데 나 형님이라 불러. 내가 누군데, 이
아, 형님이 진짜 대단하신 분인 건 맞는 것 같아요.
여보세요.
예, 형님.
한가빠야 했지?
아니, 그냥 이름이 이형사예요.
아, 네 이름이 이형사라고?
예, 예.
어?
예.
네 이름이 이형사고?
아, 예, 제 동생이 이제 검사고 제가 판사고 뭐 그래요. 그런 식이에요. 저희 집 아버지가 법관으로 크라고 그래가지고요.
얼굴 보면서 얘기하자고.
예, 형님, 어디십니까?
니 어디 식구야?
예?
니 어디 식구냐고.
저 형님 사타구니 쪽에, 사타구니 쪽에, 사타구니 쪽에 있습니다.
누가 정부에 찾아와서 막 인사하는 거야, 이 새끼야.
그럼 저 키워주실 겁니까?
야, 우리, 야, 여보세요.
예, 예, 형님.
니 먹고 싶은 술 다 할 테니까, 한번 보자.
예, 형님.
뭐, 우리 가게에서 한번 사려고 거야.
아, 뻥칠 거 아니고 때릴 거잖아요. 나 때리는 거 싫어해요.
야, <laughs> 너 다 웃기려고 그런 거지, 빨라봐, 그지?
아니, 아, 때리지 마. 형, 진짜 때리는 거 싫어합니다.
너 마약하냐? 너 마약하냐? 너 마약하냐?
혹시 방송 출연하신 적 있으세요?
뉴스에 한번 나왔다, 왜?
아, 뉴스 나오셨어요? 모자이크 처리 안 당하고 이렇게 제대로 나오신 적 없으시죠? 다음 주 화요일날 6시에 방송 나가시니까.
빨리 하지 말고, 씨, 가서 다 달라나가서 이렇게.
진짜예요.
빨리 뭐야?
진짜라고요, 형님.
약이 필요하다.
6시에 나가거든요. 완전 이빨 뜰 것 같거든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빰빠밤빰빰빰빰빰빰. 우리 형님 방송 다음 주 화요일 컴백 come! Come on, yo!
개 같은 새끼가, 빨리.